김민웅 교수, 검언개혁 촛불행동연대가 떴습니다. 그 첫 성명서입니다. 검찰 쿠데타 완전 척결을 위한 지지정파를 초월한 개혁 대연대의 출범입니다. 국민운동 차원의 동력을 가지도록 해야겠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첫 행동이 있습니다. 성명, 검찰 쿠데타 완전 척결을 위해. 지난 이 년간 우리 사회를 소용돌이치게 했던 정치검찰의 쿠데타 기도가 보다 명확히 드러났다. 이들이 권력 탈취를 위한 정치 공작에 몰두해왔다는 것이 날로 소상히 밝혀지고 있다. 우리가 그토록 애를 써서 지켜온 민주주의를 파손시킬 묵과할 수 없는 범죄다. 대선 국면에서 검찰 쿠데타 세력 완전 척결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 절실히 요청되는 중대사안이다. 우리 사회가 감당해야 할 과제가 이것 하나만은 아니나 이를 우선적으로 분쇄하지 않는다면 이후의 개혁과제를 해결하기 매우 어렵다. 특권 해체를 입구에서부터 막고 있는 이 세력의 청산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보다 성숙시켜줄 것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일. 공수처는 윤석열 검찰 쿠데타 세력에 대한 수사를 철저하고 신속하게 진행하라. 공수처는 권력기관의 범죄, 특히 정치검찰이 권력범죄 처벌을 외친 촛불 시민들에 의해 만들어졌다. 공수처 존립의 이유와 목적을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시간이다. 공수처의 수사가 윤석열 일당에 대한 면죄부가 된 과정이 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 국회는 국정조사를 통해 정치검찰에 대한 명확한 조사 결과를 국민에게 보고하라. 검찰 쿠데타는 여야를 떠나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다. 국회는 이를 인식하고 대대적이고 철저한 국정조사를 통해 다시는 이런 권력범죄가 시도되지 않도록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관련 법안을 도입 강화하라. 권력기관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거부하고 저항하는 일체의 행위를 중벌에 처하도록 해야 한다. 삼. 국민의힘은 공당을 공작정치의 통로로 활용한 사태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하고 윤석열의 대선 후보 자격을 박탈하라. 윤석열 일당은 고발 공작의 진상이 드러나면서 매일 허위사실 유포를 통한 기만적 대응을 하고 있다. 이는 정당 정치에 대한 모독이자 공당의 권위를 사유화하는 행위다. 국민의힘은 공작정치의 통로가 된 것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하고 윤석열의 대선 후보 자격을 즉각 박탈하라. 그것이 대선에 임하는 공당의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다.
사. 진보 민주 세력은 적폐청산과 사회 대개혁을 전진시키기 위해 하나로 뭉쳐나갈 것이다. 민주당은 백팔십 석 거대 여당이 되었으나 도리어 개혁을 후퇴시켜 국민들을 실망시켜왔다. 또 선거가 시작되면 중도 외연 확장 논리에 따라 개혁 후퇴를 거듭해온 것을 우리는 목격해왔다. 그러나 이번 대선에서는 개혁전선 강화를 기본 노선으로 정하고 실질적인 개혁 입법을 서둘러야 한다. 우리는 검찰 쿠데타 세력이 정권을 찬탈하려는 시도를 절대로 허용할 수 없다. 검찰 쿠데타 완전 척결을 위해 개혁의 전진과 승리를 위해 다시 모이자. 촛불 국민들이 다시 나서서 적폐 청산과 사회 대개혁을 반드시 실현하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검언개혁 촛불행동 연대.